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오월달, 팔월달생들은 더 상승세로 올라갈 것이고, 여성분들도 금전운이 좋으나 이분들은 남성분들보다는 조금 덜 따라는 주나 그래도 이분들도 금, 금전복이 타고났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어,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뱀띠 분들 금전운을 알아볼 건데, 자, 몇 월생 분들이 금전운이 좀 타고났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음. 뱀띠분들이 이제 오월달, 팔월달에 태어나셨으면 금상첨화야.
네. 네. 음.
음, 이제 용꼬리가 될 바에는 어, 뱀머리가 <laughs> 된다고.
네.
어, 어, 이분들은 무조건 이제 금전적인 부분이 내가 일인자가 돼야 된다. 내가 있는 자리에서.
네.
자, 이거는 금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고자 하는 어떤 일적인 거에서도 욕심이 많다.
네. 네.
그러면 내가 인정을 받아야 된다.
네.
또 내가 또 그 자리에서 또 내가 일 등이 돼야 된다. 좀 이런 것들이 있거든.
음.
그리고 이런 분들이 만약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아주 좀 이렇게 어, 진취적 있게 좀 잘 나가려고 하는 끈기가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음, 운동을 만약에 한다.
네.
이 오월달, 팔월달생들이 운동을 시켜서 뭐 자녀가 됐던, 음, 이제 이렇게 운동을 시켰다면은 좀 끈, 끈기가 있게 좀 추진력 있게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 있다.
음. 네. 네.
그러면 금전운도 좋고 재주, 재능이 타고날 수 있다. 근데 이분들이 만약에 어떤 가수적인 어, 어떤 뭐 이렇게 강의를 한다든지 가수라든지 뭐 요런 직업을 가지고 있어도 아주 나한테 걸맞는 직업을 가졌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
예. 네네. 음.
그래서 이분들은 금전적인 게 내가 갑진년에 용의 운년이잖아요.
네.
용의 운년에 이 뱀띠 분들이 여성분들은 조금 더 많이 힘들었었거든.
네.
근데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오월달, 팔월달생들은 더 상승세로 올라갈 것이고, 여성분들도 금전운이 좋으나 이분들은 남성분들보다는 조금 덜 따라는 주나 그래도 이분들도 금, 금전복이 타고났어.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벌어서 내가 뭐 이끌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금전운은 내가 손을 놓지 않는 이상 돈은 항상 끊어지지는 않는다 이렇게 볼 수는 있죠.
어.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금전운이 박복한 생분들 몇 월생 분들이 있을지.
십이월 달, 일월 달.
네. 네.
십이월 달, 일월 달에 태어난 분들은 이제 뱀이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네.
뱀이 겨울에는 뭐예요?
웅크리고 있죠.
잠을 자잖아.
그쵸.
어, 먹을 게 없는 거야.
네.
미리 그 전에 먹어놓고. 그거하고 똑같이 먹을 것들이 없어.
아, 네. 네.
양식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뱀, 뱀띠가 십이월, 일월 달에 태어나면 먹을 것들이 없어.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살아가는데 공곤하다, 힘들다, 좀 약간 퍽퍽하다, 이런 것들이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격증이라든지 어떤 기술적인 전문적인 뭐 어떤 이런 부분에서 뭔가 좀 나의 스펙적인 거를 좀 채워놓으실 필요가 있어.
아, 어.
그래서 살아가는데 좀, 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는 게 오히려 더 좋으세요.
어.
아, 안 그러면 조금 내가 힘든다. 아, 아, 난 벌어도 벌어도 이렇게 잘 안 모이지?
네.
뭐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들으실 수 있어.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 뱀띠분도, 뱀띠분도 금전과의 관계에서 좀 어떠한 성향이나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먹을 전 입을 전이 끊어지지는 않아요.
네.
보통 뱀띠 분들은.
네.
어, 먹을 전들은 항상 많이 좀 따라와주는 형국이긴 해요.
네.
근데 이분들은 자산 관리를 잘해야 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재정 관리를 잘 하셔야 돼.
음.
어, 어느 분이나 벌면 당연히 쓰니까 없지 이런 건 있어도 이런 분들은 한 번에 뭔가를 어, 이렇게 딱 일저질리는 게 있거든.
예.
그리고 이분들은 굉장히 성격이 급해.
네.
어, 차분한 듯 하면서도 은근히 외유내강처럼 은근히 급한 게 있거든.
아.
그러다가 순간 아차해서 내가 이제 좀 그 잠깐을 못 참고 실수를 저지르는 경우가 있는데, 어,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이분들은, 어, 이 갑진년에도 금전적인 부분은 잘 따라와 주실 거다.
예, 예. 네. 음.
어, 이렇게 보이, 보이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